야, 근데 그 저기 막 저 사장님하고 두 분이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 제가 왜 자꾸 시골을 선전해 드리려고 하냐면, 여러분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1차 사업이 망하면 그 나라는 망해요. 1차 사업 농업을 장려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 농업을 장려해야 되고, 이게 지금 가공품으로 해가지고, 이게 농사만 해가지고는 전혀 수입이 안 돼요. 예, 땅 임대료도 안 나오고 세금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예, 비료값도 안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1차 산업을 갖다가 여러분 장려해야 되고, 이거를 갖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떻게 가공을 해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고 우리가 직거래를 열심히 해줘서 우리 또 시골에서 농사 짓는 분들, 그리고 귀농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열심히 농사 지을 수 있게 우리가 함께 해주셔야 돼요.
이게 복숭아 다 갖다 버린 게 있네.
아, 그러니까 지난번 떨어진 것들 버린 거.
예. 몇 달, 두 달.
두 달 되니까 이렇게 이제 썩어가지고 퇴비가 되는구나.
여기 이건 저 뽕나무고요.
아, 이건 뽕나무예요.
예,
야, 뽕 많이 열리겠는데. 그리고 이거 저기에요. 한약재로 써, 뽕도.
이거는 저거 개량종이라서 이게 약이 아니고 저 재래종이 약이 돼요.
예. 예. 아, 개량종이에요. 아, 재래종.
예.
옛날 토종.
예.
아,
그걸로 되고 저기 고추도 몇 개 따시고 깻잎도 따셔요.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몇 개씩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이거 안 보이네. 보이네. 좀 따지.
아니, 근데, 저기, 막, 다 주시면 어떡할라 그래. 나 오히려 저기,
가지고 나면 또 커요. 또 나.
복숭아 팔아드리려고 왔는데. 깻잎 같은 것도 싱싱하게 여러분 따갖고 가셔도 돼요. 그래서 오시라 그러는 거야. 예, 파지 사러 오시라고. 복숭아 사러. 예, 복숭아 사러 오셔가지고, 오이도 따갖고 가시고, 깻잎도 따갖고 가시고.
아이고, 몇 개씩 아니어서 뭐 다 못 드려요.
예. 예, 그 일찍 오셔야 돼. 우리 사남매 복숭아님한테 잘 보여야 돼. 아유. 이거 전부 다 농사, 예, 농약 안 치고 오로지 퇴비로만, 예, 퇴비로만 이렇게 농사를 지으세요. 원래 여기가 소를 키우셨는데, 예, 그래가지고 소 그 배설물 퇴비로 농사를 지었는데, 막 그 이명박 박근혜 때, 예, 뭐 사스니 메르스니 뭐 이런 것들이 유행하면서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 이런 것들이 막 유행을 하면서 소들을 다 그냥 처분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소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예, 원래는 그 여기 과수원에 이 풀들, 예, 풀들을 다 베가지고 소를 이제 먹이로 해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사료하고 섞어서 그렇게 이제 키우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소는 다 처분하시고, 예, 이렇게 이제 그 복숭아에 이제, 심혈을 기울이신데, 아우, 너무 아까워 진짜. 어우, 오이도 뭐 이게 토종 오이잖아.
아니에요.
와.
토종 오이는 아닌데 따먹지 못해가지고 늙었네요.
예.
근데 오이는 늙어도 무쳐 먹기는 괜찮아요.
이거 오이 늙은 게 노각이라고 해서, 예, 오히려 건강에 좋은 거예요.
저기 고추도 몇 개 따드릴까?
예, 예. 예, 우리 마초코티비님 제대로 하시네. 예, 맞아요. 가축 배설물 퇴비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퇴비 만들어서 하면 농도가, 여기 지금 이, 저기, 막, 여기 사남매 복숭아님, 그 공판장에, 농협 그 공판장에 이제 납품을 하는데, 딴 데보다, 예, 딴 그 농원보다, 농장보다 가격을 더 쳐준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당도하고 농도가 딴 농장보다 더 높대요. 그 이유가, 이 딴 데는 농약을 치고 제초제를 뿌려가지고 이 풀을 다 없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는 친환경식으로 퇴비로만, 그 다음에 소 배설물하고 퇴비하고 섞어서, 예, 유기물하고 섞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 농약도 웬만하면 안 친대요. 예, 유행병 외에는 농약 자체를 안 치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햇빛을 맞고 바람을 맞고 비를 맞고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시는 거라 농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이렇게 친환경 쪽으로 키우니까 그 하루살이처럼 생긴 벌레들 있잖아요. 예, 단 거 쫓아다니는. 그리고 이제 벌들 뭐 이런, 응? 그런 저기 막 저기들이 와서, 예, 파먹고 파먹고 조금씩 파먹고 청설모도 와서 막 저거 하니까 그런 파지들 너무 아깝잖아. 예, 6kg에 10,000원이면 여러분 그냥 주는 거야. 예, 여기에 오실만, 예, 그만큼 투자할 마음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가족들하고 여기 오시면 바람도 쐬고, 예, 오셔가지고 이렇게 따는 떨어진 거 주워가지고 덤으로 가져가시고, 예, 그렇게 되면은 훨 싸지. 누가 6kg, 7kg에 10,000원짜리가 어딨어.
예. 그래서 우리 저 농가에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오셔서 마음이 복잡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다를 좋아해서 마음이 복잡하면 바다로 그냥 혼자 여행을 떠나는데, 과수원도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코로나19가 좀 안정이 되고 그러면 친구분들하고 아니면 또는, 이웃들하고 또 같은 활동가 동지들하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저기 막 도와주시고, 봉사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오셔가지고 또 싸게 사갖고 가고, 덤으로 또 어우, 저 파까지 또 뽑으셨어. 아유, 예, 아유, 예, 여러분들 이거 우리 저 사남매 복숭아님이 주시는 거, 예, 여러분들 빨리 저기 막 저 두루치기한테, 예, 주소 불러주세요. 예, 즉석에서 농사 그 저기 막 농약 하나도 안 친 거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 오셔서 저 복숭아도 따시고, 예, 오셔서 농작물도 이렇게 또 선물도 받아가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전국적으로 이 1차 산업 농업을 장려를 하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그 귀농해도 농사만 져가지고는 전혀 수입이 안 되니까 최소한 먹고 살고 조금 농협에다가 저축할 정도는 돼야 귀농들도 하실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거래를 장려를 하고 더욱더 이용해 주셔야 되고, 더욱더 우리가 1차 산업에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는 개발도상국이 아니에요. 산업시대가 지났어. 4차 산업이 지금 있는, 저기 막 활발하게 지금 움직이고, 그 다음에 무인 자동차가 나오는 세상이에요. 이제 좀 있으면 자동차가 하늘을 날아가는 세상이 돌아와. 근데 이 1차 산업이 왜 중요하냐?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식량난이 올 거예요. 여러분들 식량난을 갖다가 우리가 대체 식량을 한다 해도 식량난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1차 산업 장려하셔야 돼요. 이거 전부 다 이 시골 땅을 밀어버리고 여기다가 아파트 짓고 여기다 공장 짓고 여기다가 무슨 빌딩 짓는다고 해서 그게 여러분들의 삶에 결코 100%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더불어서 우리 1차 산업, 이 농업을, 직업으로 하시고 평생 땅을 일구시면서 사시는 우리 농업인들을 우리가 직거래로 더 응원을 해 주셔야 돼요. 이게 바로 투쟁이에요. 딴 게 사회운동이 아니야. 딴 게 민주화 운동이 아니에요. 이런 게 바로 우리 그 민주진영에 있는 많은 선생님들과 그 다음에 시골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하고 연대하는 것도 하나의 투쟁이고 그게 사회활동입니다. 예, 우리 이영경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이재인님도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그래서 인사 한번 다시.
어서 오세요. 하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이게 햇빛이 안 떠서 조명이 좀 어두워.
이쪽엔 예. <laughs> 이게 저기 약을 안 했더니 벌레들이 이렇게 막 쭈룩쭈룩 먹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거지. 어?
이거 갖고 와서, 아, 이거 다 다듬어서.
예. 예.
아니, 오래 잡으려면 쓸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잡수면 돼.
예. 예.
먹으려고 조금 심었어요. 이거 좀 이따가는 약을 해야 돼요, 이거. 약을 안 하면 또 녹아요, 이렇게 그대로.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하는 거예요, 약을. 그러니까 이렇게 약 이렇게 되도록 놔두니까는 깔끔하진 않죠. 사 먹는 건 얼마나 반들반들해요.
와, 정말, 예, 정말 친환경으로 키우셔가지고 너무 좋네요. 예, 우리 권수자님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오래간만에 오셨습니다. 예, 우리 율맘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예, 우리 김세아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여러분들 그 두루치기가 왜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우리 주변에 우리 그 민주 진영에 있는 많은 선생님들을 홍보해드리고 싶어 하냐면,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큰 틀을 한번 보세요. 1차 산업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두루치기가, 예, 이렇게 직접적으로 현실에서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들 농약 친 거, 여러분들 백화점에서 랩으로 쌓여있는 반짝반짝한 것들, 대파에 벌레 한번 안 먹고 처음부터 뿌리까지 전부 다 반짝반짝하고, 여러분들 그거 전부 다 방부제 코팅돼 있는 거예요. 예, 한 달 가도 안 썩어, <laughs> 그런 거는.
예. 이렇게 벌레 조금 먹고 친환경으로 전혀 안 치고 오로지 자연의 힘으로 키우는 이런 거를 직거래로 여러분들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루치기가 열심히, 예, 홍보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혹시나 쇼핑센터나 백화점에서 산 과일들, 야채들 이런 거 꼭 50도 되는 물에 10분 내지 20분 담가 놓으시면 돼요. 예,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예, 빡빡 씻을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퐁퐁 쓰지 마세요. 그 퐁퐁 쓴다고 해가지고 농약, 예, 농약 없애겠다고 퐁퐁 쓰시는 분들이 있어. 퐁퐁 안 좋습니다. 예, 식초가 좋아요, 식초. 예. 예, 율맘님, 제가 네이버에 사남매 복숭아라고 조회를 하셔도 되고, 제가 이따가 주소하고 전화번호 공개해 드릴게요. 저 앞으로 판매대 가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4.5kg 42,000원, 예, 상품으로 그 백화점에 들어가는, 예, 한 박스에 42,000원짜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벌레 먹은 것들, 아이고, 떨어졌네, 여기. 다 떨어져. 저거 갖고 와야 되겠는데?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요런 거, 요렇게 벌레 조금 먹고 떨어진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파지. 예, 그 6kg 한 박스에 10,000원. 예, 그리고 덤으로, 만약에 그날 파지가 많이 나왔다. 예, 그러면은 덤으로, 얼마든지 드릴 수가 있어요. 한 박스, 예, 10,000원에 한 박스 샀는데, 두 박스, 예, 두 박스 가져갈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좋아요. 여기 여주입니다. 예. 여기가 가남면이죠? 가남읍. 가남읍. 예, 천사대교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우리 MHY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어서들 들어오세요. 두루치기가 오늘 사남매 복숭아, 예, 우리 선생님 과수원에 왔습니다. 해가지고, 여기는 여주고요. 예, 오늘 그 방송이 좀 늦었지요?